여야가 다음 달 구일 치러지는 대선에 올인하면서 육 일 지방선거는 뒷전으로 밀리는 분위기입니다. 대선을 치른 뒤 석 달가량의 여유가 있다고는 하지만 개별 주자들의 출마 선언은 물론 법적으로 허용된 예비후보 등록까지 중앙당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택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예비후보 등록 첫날 충북지사 출마 주자 가운데 이름을 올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충북교육감 선거 출마를 선언한 김진균 전 봉명중 교장이 유일하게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을 뿐입니다. 예비후보가 되면 제한적인 선거운동, 즉 선거사무소와 간판, 현수막을 내걸 수 있고 선거사무원도 둘 수 있다는 점, 특히 유권자에게 직접 전화하거나 어깨띠를 두르고 명함을 돌리는 게 가능해 자신을 알릴 기회가 주어짐에도 여야 주자들이 선뜻 나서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 같은 분위기는 다음 달 구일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과 윤석열 두 후보 간 박빙 승부가 이어지면서 양대 정당이 당내 지방선거 후보자들에게 개별 선거운동 금지령을 내린 것과 무관치 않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은 지방선거 예비후보 등록을 대선 이후 진행키로 하고 공직 후보자 검증위도 대선이 끝난 뒤에 가동할 예정입니다. 민주당 당규에 따르면 예비후보 등록에 앞서 검증위 자격심사를 거쳐야 하는 만큼 대선 전 지방선거 운동을 원천 차단한 셈입니다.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당 차원에서 다음 달 구일까지 전국 시도당의 지방선거 개별 선거운동 금지령이 내려진 상태로 대선이 끝날 때까지 개별 후보자 출마 선언과 선거운동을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때문에 당이 대선 총력전을 펼치는 상황에서 자기 정치를 한다는 따가운 시선을 받는 건 아닌지 당내 주자들 사이에 지방선거 출마는 사실상 금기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앙당의 입장은 어, 지방선거 출마자들이 혹시 본인 선거에 에, 몰빵할까 그런 게 우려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선거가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전념해달라는 뜻에서 중앙당에서 그렇게 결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역대급 대선에 뒷전으로 밀린 지방선거. 얼굴 알리기에 하루가 급한 여야 주자들의 속이 타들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택수입니다.